그냥 바로 갑니다.
네.
가운데 더 있는 줄 알았어. 바쁘.
여기서 무서운 소리가 들리니까 일로 가야지.
귀여워.
뭐야, 왜 지 혼자 나가? 깜짝아.
오, 야, <laughs> 이러지 마.
적팀인 줄 알았네.
봐야 봐.
아, 진짜 무서웠다.
그리고
나, 나 너 거기 있는 줄도 몰랐다. 안개 속에 숨어있어.
지아나 일로. 아니,
아이고.
공놀이
진다 멜츠 데몰리션.
리듬 게임. 야, 하얀 띄워줘가지고. 야, 나 끼었단다!
괜찮아.
응.
<laughs> 타려는 게 아니었는데.
아, 이렇게 타도 괜찮아.
타라, 근데 여기 아니다. 여기를 타라 혼자 까게 냅두고 저희는 저기 막으러 갑시다.
좋아요.
제가 궁이 있으니까.
어씨, 한 번만.
해.
생각해.
와우.
참철도.
어, 죽었어요.
아, 원렉이야.
<gasps> 깜짝이야.
<laughs> 저희 거예요, 저희 거.
뭐냐? 과연 봐준.
어?
빠! 연, 돼. 냐.
어, <laughs> 씨.
이 게임 실패.
왜?
리듬 게임 실패했어, 샬롯.
이게 말라 했 <laughs> 실패했어.
나 아까, 나 아까 성공했는데.
아,
박스 제가 깰게요.
어.
오른쪽에서 디무스.
박스를 분명히 내가 깨겠다고 했지만 절대로 가지 않아, 둘 다. <laughs>
우리, 아, 나만 일장 같네?
영 시즌이요.
아. 아니? 좋아, 거기 가.
어. 디아나도 있어. 어?
다이몽지.
우리 핑크핑크해.
오.
아니, 존나 말랑말랑한데? 되게 노티
시드니 공인데?
뭐, 오늘만 이십 초
같은데, 지금? 왜 뭐냐면, 내 헤비에서, 내 헤비에서 어쩔 줄 몰라 하더라. 개웃겨.
네, 다무하고
아이고.
방 타야 되는데.
반피.
<laughs> 걸렸다, 이 자식.
한 사람은 뭐 하나요? 그 다이모스.
야, 야.
인보 뒤에
다무 왼쪽이다.
온다, 온다, 온다. 가만.
저희는 앞으로 갑시다.
아니?
어디로 끌어놨긴 했지.
쟤네 너기다, 다.
승! <laughs> 승!
승철아. <laughs>
시드니.
내가 지킬 거야.
아, 그만해.
구만냉.
어, 돌아가요, 저희.
빠집시다.
휴톤 살 수 있나요?
네, 아마도.
다 너무 아프다.
좋아요.
다들 trooper를 치세요. 라인을 밀겠습니다.
와우.
어.
What?
와라.
뭐야, 이게?
앞에 저기 저기 저기.
와, 살았다. 뒤질
이모스.
아, 난 쟤를 잡고 싶은데.
밟 없어?
봐야봐.
아, 아,
바야바가 없습니다.
아,
아.
아, 공발!
바야바가 이럴
잡고 싶다고?
다이무스가 안 보여요.
미쳤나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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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누가 내 키를 뺏어 먹었어.
어, 내가 죽었어. 개웃겨. 나 와중에 이제 삼 피 나왔어.
오, 미친, 여기 다 모여. 사천육백 들어오네.
원돌 천칠백 들어왔어요.
맥시머인가? 맥시머네?
뭐야, 뭐야, 얘 뭐야?
빠져. 빠지자. 우리는
도망쳐요.
팀원을 버려야 해.
도망쳐요, 제발.
도망쳐요, 제발. 도망쳐요.
방금 개똑같았다.
오, 티모시 살겠다. 죽겠다.
No.
그냥 쭉 도망가지 거기서 그걸 왜 썼어요?
<laughs>
쓰든 안 쓰든 결국 죽었어요. 네.
아, 잠깐만. 왁스 떨어졌는데?
일반, 일반.
어? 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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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미친.
어.
와.
자,
저거는 어디 가지? 아, 시간이 애매하네. 더 볼게. 방어.
음, 진짜 방캐 땅땅하게 탔는데. 넘어가겠다.
다들 잡는 거야.
<laughs>
빨.
풀에 쌉창대.
먹었어. 어, 먹었네?
여기 다모 있다.
여기 두 명.
나 먹어.
아!
어?
따뜻하게 해주지. 에이. 에.
어,
아, 뭔 렉이야.
아.
어.
둘 다운?
안 되니.
왜 다 나왔을 때 때가 돼?
키티, 키티.
일단 물코가 있긴 하거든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개웃겨. 개비게이.
어이. 아, 뭐야, 이걸 뜯어? 감사합니다. 어이.
도망가요. 저희 딜러 피 없다. 와, 나 졸라 단단해.
다이머스 있으니까.
휴톤 레그람 하나 둘.
아, 그러네.
야!
피터 개피.
아.
아, 이거 도핑하면 잡았는데.
어,
까비.
라인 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타났어.
뭐야, 그래서 주로?
공격? 공격. 내가 쟤한테 물쿠를 캔슬 당했지 뭐니.
여기 다이머스 있다.
없네.
여기 있다.
적팀 안 오는데 이거 먹을까요?
먹었어요.
아, 나 물쿠 또 캔슬 당했어.
여기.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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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어, 미친.
그만해!
인페르노 잘, 그리고 키를 다 먹어버렸어.
냠냠.
<laughs>
어? 투금 먹을까요? 아니면 파우치로
아, 근데 노양노먼데 길이 그렇게 나와요?
저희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들어가기에는
내각 파워.
들어가게 시간 애매해요.
그런가?
파라 공도 없고.
야.
나도 없어서.
야.
아! 아니, 어떻게 시간, 풀리는 시간이. 예, 예.
<laughs> 약간 풀리는 때 어떻게 알고 콕 찌를까?
제게 피요, 피터. 아, 아깝다.
피터 개피인데.
피터 컷 됐을걸요?
어우.
별로 없네. 답이 뭐지?
근데 담 없어서 그냥 타워링 해도 될 아니,
여기서 호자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후아를 받아.
예.
아, 아, 오, 오, 오!
공 없긴 한데.
뭐야, 날라갔어.
저 볼 사람, 나 볼 사람.
아니? <laughs>
어,
미친.
아.
소리가 반,
호적 컷.
죽었어요. 빠지죠.
못 빠질걸요, 저는.
샬롯 빼요.
빠져, 너
에헤.
빼요, 샬롯.
바야바 있어야 돼.
에헤. <laughs> 살리고 싶었어.
네. <laughs>
아, 이럴 수가. 네.
뒤를 돌아보니까 팀원의 미련 같은 게 생겨서 구하러 가는 거야. 뒤를 돌아보지 말라.
야, 야밤에 존나 민폐다.
왜?
밖에서 그거 차 누가 건드려가지고 계속 삑 그거 경적 울려대고 있어. 차 자동 경적 있잖아.
음, 게임 소리 좀
음,
세상에.
줄여야겠다. 아.
헬레나 반피, 아, 헬레나, 디아나 반피요?
본인의 반피를 브리핑해주시고.
나 반피다.
<laughs>
그랬다.
레그람이.
디아나 개피.
다무 반이요.
아하.
다무 삼분의 일.
여기
개! 미운 게임 실패했어, 쟤네. 다무, 다무 진짜 필이야.
가자.
다무 진짜 네가 빠야받치면 죽거든.
넌 어디 가려고?
얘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저 철거반도 안 죽는 거.
시드니 소리. 아니다. 들어가서 타워 치자.
아.
잡기에.
살, 내가 타고 갈게. 사라져, 이거. 나 사람들이 안 나와서 네가 가야 돼. 친구들, 나 멸치 세발리샤!
아니, 안녕하세요. 왜 자꾸 나 무시하냐? 자, 고! 알았어? 어.
놓으면 넌 죽는 거야, 씨.
왜 다들 날 건드리지 않는 거야? <laughs> 왜 다들 날 건드리지 않는 걸까, 진짜.
야, 타라 피해량 봐.
<laughs> 미친.
영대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무도 내가 타워 치는 걸
아,
과.
끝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아, 가기 싫어.
드리고 싶어요.
저 티모시 줄게요.